네, 자, 오른쪽 그림은요. 자, 한 변의 길이가 같은 정오각형과 정육각형이 이렇게 한 변을 공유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연장선을 그었고요. 만나는 점을 J라고 하자. 이때 이 X의 크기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. 자, 정오각형하고 정육각형의 한 내각을 자, 구하는 공식 써도 되지만 이 정도는 외워 놓으셔야 됩니다. 아셨죠? 자, 정삼각형은 한 내각이 육십 도죠. 정사각형은 구십 도고요. 정오각형은 백팔입니다. 정육각형은 백이십 도입니다. 이 정도는 사실 외워 놓으면 굉장히 문제를 빨리 풀 수 있어요. 자, 그런데 자, 못 외웠다 생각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외곽의 총합은 무조건 삼백육십 도라 했지. 자, 그래서 요 외곽부터 요 내각부터 구해볼 건데 이 정오각형의 한 외곽을 구해보겠습니다. 자, 정오각형. 자, 이 아이의 한 외곽을 먼저 구할게요. 자, 삼백육십 도를 꼭지점 다섯 개로 나눠주면 되니까요. 자, 칠십이 도입니다. 따라서 자, 한 외곽은 자, 더해서 백팔십 도 돼야 되잖아요. 그래서 백팔 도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외워주시면 더 편하고요. 자, 백팔 도. 자, 그러면 정육각형도 가볼게요. 자, 정육각형. 자, 육각형. 자, 그럼 얘는 한 외곽을 구해볼 건데 외곽의 총합은 무조건 삼백육십 도라 그랬어. 자, 꼭지점 여섯 개로 나눠주시면 육십 도가 되겠죠. 자, 따라서 한 내각은 자, 더해서 백팔십 도 돼야 되니까 백이십 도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자, 여기는 백이십 도가 됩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요 각을 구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지 않습니까? 자, 따라서 자, 요 각은요. 자, 삼백육십 도에서 뺄 겁니다. 자, 요 두 개를 더해서 뺄게요. 자, 백팔하고 백이십 도를 더하면 자, 이백이십팔 도죠. 그래서 이백이십팔을 자, 빼게 되면은 계산할까요? 삼백육십에서 자, 이백이십팔을 빼줘. 자, 이고요. 자, 오가 남으니까 삼. 자, 얼마입니까? 백삼십이 도 됩니다. 백삼십이 도. 자, 여기는 백삼십이 도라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정오각형의 한 외곽이죠. 자, 외곽 구해놨죠? 자, 칠십이 도라고 구해놨습니다. 자, 여기 칠십이 도고요. 자, 그 다음에 위에도 자, 한 외곽이죠, 얘가. 자, 한 외곽 구해놨습니다. 자, 육십이라고 구해놨어요. 자, 그럼 여러분 얘는 몇 각형입니까? 사각형이죠. 그러면 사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삼백육십 도잖아. 자, 그래서 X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각 X는요, 삼백육십 도에서 자, 요렇게 세 개 더한 거를 빼줄 겁니다. 자, 더해볼까요? 자, 백삼십이에서 칠십이를 더하면 자, 이백사죠. 거기 육십을 더하면 이백육십사거든요. 자, 그래서 이백육십사를 자, 빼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정답은 자, 구십육 도가 되겠네요.